What happens when you fall down? You try and get back up. Well, what if I try 100 times to get back up and I fail 100 times? Am I a failure if I fail 100 times? No. We all fail. Failure is education. Every time you fail, you learn something, you grow, you get stronger. So don't ever give up.
네, 안녕하세요. 말차입니다. 네, 저는 도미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도미노를. 네. 이 도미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떤 실패를 반복해서 어떤 하나의 성취를 이뤄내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실패에 대해서 포기를 하지 않아야 우리가 하나의 성취를 이룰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제 인생하고도 많이 닮아 있고 제가 원하는 인생의 방향 같은 것과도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동기의 순수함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동기가 순수한지를 먼저 점검을 하고요. 그 동기가 정말 정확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이 길이 맞는 것 같다 생각하면 저는 무조건 계산 안 하고 될지 안 될지 계산 안 하고 그냥 시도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패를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실패를 반복할 때마다 저는 처음에 아, 내가 실패를 많이 하니까 나는 정말 실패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실패로 인해서 제가 배우는 것들이 늘어나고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런 그 방향성에 대한 것을 다시 정확히 설정을 하고 나아가니까 제 삶이 정말 많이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실패가 정말로 실패로 끝나지 않을 수 있겠구나. 왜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 많이 깨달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법칙은 무엇이냐면 실행 가능한 루틴을 만들어라 입니다. 네, 흔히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루틴을 빨리 정착시키고 싶고 만들고 싶어서 어려운 루틴부터 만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렇게 실패하라 하신 경우가 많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달성하기 가장 쉬운 루틴부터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 루틴을 만들 때 달성 가능한 루틴부터 만들어라.
네, 두 번째는 일단 목표를 짰으면 목표 자체는 잊어버려야 됩니다. 왜냐면 목표를 짠 다음에 목표를 생각하게 되면 현실과의 괴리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비현실적이 돼요. 그래서 이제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목표를 잊어버려라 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 네, 세 번째는 목표를 일단 짰으면 목표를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세팅을 하냐면 나는 그 시간에 그거를 해야만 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아예 세팅을 해놓고요. 아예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냥 나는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이제 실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루틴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잘 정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는 내가 일단 루틴을 만들었으면 그런 거를 하루하루 실행하는 데 집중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네 번째는 주기적인 재평가입니다. 네, 저는 저번 영상에서 혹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쉼이란 걸 가지면서 재평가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루틴을 지키는데 이 루틴이 너무 힘들진 않는지, 과도하진 않는지, 아니면 지키기가 너무 쉬운 건 아닌지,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루틴을 재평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방향을 다시 재조정할 것인지에 대한 어떤 평가를 통해서 방향을 다시 잡는 겁니다. 이제 이 과정이 결여되고 그냥 계속 반복돼서 노력만 한다면 잘못 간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기적인 재평가가 조금 필요하다. 저는 그래서 이제 한 3개월에 한 번씩 아니면 6개월에 한 번씩 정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1년에 2번 정도 적어도 해서 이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지를 이제 평가한 다음에 다시 재설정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네 번째는 주기적인 재평가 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과 별개로 몇 가지 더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실패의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것 자체의 두려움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 루틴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니까 루틴을 잘못해서 만약에 지키지 못했을 때 자괴감이나 아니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 감정을 느끼기가 힘들어서 그 다음 루틴이 진행하기 힘든 분들이 조금 있고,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런 것들을 익숙해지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루틴을 만들고 실행할 때 실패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예는 저는 담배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담배를 많이 피던 사람이었어요, 옛날에. 예. 근데 이제 담배를 끊었죠. 결과적으로 지금 담배는 안 핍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 만나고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하면서 조금 죄책감이 들기 시작하고, 그래서 아, 내가 담배와 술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끊기 시작했는데, 술은 어떻게 자리를 피하고 이러니까 끊어졌는데, 담배는 정말 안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담배가 약물이잖아요. 굉장히 그 중독성이 높은 니코틴. 처음에는 담배를 끊을 때 끊겠다 이러고 시도를 했죠. 아, 더 이상 피지 않겠다 이러고 이제 담배 의존성이 너무 심하고 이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처음 시작한 다음에 하루 이틀은 조금 괜찮았어요. 이틀이 지났는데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3일째가 가장 힘들거든요, 원래. 와, 3일째가 됐는데 너무 못 버티겠어서 정신적으로 폈어요, 다시. 예. 피고 나니까 너무 정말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 저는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게 3일이 됐고, 그 다음에 5일 정도 끊게 됐고, 그 다음에 7일이 되고, 그 다음에 한 달이 되고, 점점 그냥 시도를 하고 실패를 계속했거든요. 작심 3일을 작심 7일, 작심 30일, 작심 60일, 작심 300일, 딱 1년 정도 되니까 아, 이거 다시 못 피겠더라고. 아까워서. <laughs> 너무 아까워서 못 피겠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끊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 계기로 인해서 제가 실패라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많이 없어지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은데, 결국엔 실패도 하나의 프로세스, 그런 과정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게 제 안에 깊숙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루틴을 만들기 전에 항상 혹시 생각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당연히 실패할 수 있고 당연히 못할 수 있는데 거기서 머무르지 말고 다시 시도하는 게 진짜 가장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얘기할 게 뭐냐면 여유에 대한 건데요. 두 번째는 자신에게 당근을 줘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있죠. 루틴을 짜고 싶고 뭐 발전적인 사람이 되고 싶고 뭔가 진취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서 뭔가 계획을 짜는데, 계획을 짜는 것조차 힘들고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힘도 안 생기고 의욕도 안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는 명백하게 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당근입니다. 당근. 네. 당근과 채찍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에 당근이에요. 그만큼 자신을 위해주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정말로 하고 싶었던 거, 소소하지만 자기가 정말로 먹고 싶었던 거, 정말 자기가 정말 재밌어하는 것들 위주로 나 자신에게 계속 여유를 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사람이 어떤 계획을 실행을 할 때 버거워하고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여유가 없어서거든요. 나 자신한테 여유가 없으니까 뭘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벌어지는 건데, 일단은 그 여유를 채우는 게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상태에 있으신 것 같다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 내가 정말로 내 자신이 정말, 남 말고요, 내 친구나 내 엄마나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사람이 원하는 거 말고 내 자신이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저는 녹차 프라푸치노를 좋아하죠. 나 자신한테 녹차 프라푸치노를 사주는 거야. 네, 그래서 소확행이라고 하는데, 네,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거리를 계속해서 나한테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버거울 정도로. 내가 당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이제는 조금 정신 차려도 되겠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퍼부어주는 겁니다. 저는 그래요. 예. 그리고 그렇게 된다고 나태해지지도 않는 게 뭐냐면, 그렇게 그런 행위 자체에 그런 중독되면 안 되고, 내가 언젠가는 일어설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퍼부어주면 됩니다. 그러다가 보면 나 자신한테 여유가 생기는 순간이 와요. 그때 바로 루틴에 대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여유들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나 자신을 아껴주는 게 중요하고, 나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채워주어서 그런 여유들을 갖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하다라는 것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사람마다 다릅니다만 계획에 대해서 내가 발전하는 걸 분명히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일들이고 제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간 그래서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성공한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개발서가 아니라 그냥 저 사람이 아, 저렇게 해서 삶을 사는구나 정도로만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요. 네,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고 싶은데요. 하루를 살면서 일과를 제외하고 하는 행동들이나 루틴들 속에 자기를 규정 지을 수 있는 뭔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어떤 루틴을 만들고 계시고 어떤 루틴을 실행하고 계시고 어떤 것들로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도 좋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찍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부족함에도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좋은 또 이벤트라든지 아니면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밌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s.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set you free. There's a new day to get you through your struggles. I will always think of you and me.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it is waiting for us. There's a new day waiting round the bend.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restore us. There'll be new ways. This is not the end.